지알원이라는 이름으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부터 지난 이십 년간 거리에서 작업을 해왔습니다. 불법과 합법의 경계를 넘나들며 행해진 이전까지의 작업들은 대부분 실외에서 이루어진 다양한 주제를 가진 프로젝트성 작업들이었는데, 이러한 작업들은 그래피티 혹은 거리예술이라는 형태로 관람자에게 다가갔습니다. 지금 작업은 그래피티의 일종으로 볼 수 있는데, 병원의 주차장이라는 공간에서 특별한 이미지를 그려낸다기보다 오히려 제가 오래왔던 그래피티 작업을 그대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기다란 벽에 일종의 패턴을 그려내고 있는데, 이 패턴은 저의 레터링 그래피티 스타일에서 가져왔습니다. 저는 글씨들을 꼬우고 복잡하게 쓰는 와일드 스타일이라는 장르에서 오히려 문자를 쪼개고 파편화시킴으로써 기존의 그래피티가 가지는 가치와는 좀 차별성을 두려고 했습니다. 또한 병원 도착 직후에 보는 이 벽면에서 콘트라스트가 강한 색상보다는 밝은 색상을 선택하여 보기 편안한 이미지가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최근에는 스튜디오에서 평면 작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주요 관심사는 거리에서 보이는 문화적 현상에 대한 관찰과 그에 대한 기록들입니다. 특정 문화인으로 오랜 시간 동안 활동했었고, 그래서 우리가 생활하는 일상적인 공간에서 보이는 어떤 흔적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그려내는 이러한 흔적들은 이 문화와 관련이 없는 타자들에게는 그저 지저분한 낙서로 치부되기 마련이고, 눈길을 끌게 되더라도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사실입니다. 몇 번의 전시를 통해 저는 그래피티를 행하는 사람들을 개라는 메타포로 치환해왔습니다. 강아지는 친숙하지만 개라는 단어는 어딘가 야생적이고 거친 느낌을 주기 때문입니다. 개라는 메타포로 치환된 사람들의 영역 표시 같은 개념의 낙서들은 우리가 서브컬처, 즉 하위문화라고 표현하는 문화의 일종이고, 이런 문화적 현상은 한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입니다. 저는 cityscape라는 시리즈를 통해 존재하지만 보지 못했던 어떤 가치에 대해 발견하고 기록하여 캔버스 위의 재현의 과정을 거쳐 타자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타자들의 시선에 의도적으로 보이게 하는 장치로 만드는 것이 작업의 목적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